나도 처음에 신받고 친정아버지가 가문에 없는 짓거리고 쌍놈이 하는 짓거리인데 어디 집안에 창피스럽게 그런 걸 했냐고. 나도 삼 년을 집에 못 갔어.
어, 봤어요.
요, 그제?
사노라면에서. 예.
그래서 삼 년을 못 갔다가 아버님 친구분을 내가 한 분 살렸거든.
어,
그래서 어떠한 사연으로 너무 아프니까 병원에 가도 변명도 없고, 그러니까 그분이 이제 굿을 해달라는데 나는 우리 아버지 때문에 못 가니까 마주 죽으려고 내가 가냐고 안 간다고 다른 무당들한테 하라 이랬더니 그분이 이제 아버지를 찾아가가 어, 이야기를 해가지고 친구야, 내가 죽는 게 낫느냐 네 딸을 용서하고 내가 사는 게 낫느냐. 그러니까 우리 아버지가 고민을 한참 생각을 하더니 그놈의 지지바가 살릴 수 있다 하더냐고 이러더래.
어,
아버지가. 그래서 살릴 수 있다 한다. 그리고 춘자가 구슬해주면 난 살 것 같다. 그러니까 그러면 한번 해보라 이러더래.
어,
그래갖고 승낙을 해가지고 그분 구슬하는데 전화가 간 거야. 우리 아버지가.
음.
우리 친구 아버지하고 통화를 하는 것 같아. 보니까 아버지 이름이 고자 주자 학자거든. 주아가 네 딸이 나를 살렸다. 내가 괜찮다. 내가 살았다. 그러면서 우는 거야. 아버지 친구분이 막 우는 거야.
어,
그러니까 우리 아버지도 아마 목이 메였겠지. 그러니까 어, 알았다 이러고는 다 정리된 다음에 집에다 전화를 하라더래 나를.
예.
그래서 전화를 했더니 우리 아버지가 딱 첫마디가 살렸나 이러더라고. 예, 살아나셨어요. 이러니까 그 무당들인지 뭔지 다 데리고 집에 와서 만둣국 먹고 가라더라고. 그 뒤로부터 용서가 돼가지고 집에 와서 법당에 인사를 하기 시작한 거야. 아버지가.
어, 감동적이다.
친구 아버지가 너무 건강해졌었거든.
영상이 더 보고 싶으시면 고춘자 티비로 놀러오세요.